아, 우리는 지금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길 위에서 이제 앞으로 그 길을 걸어가야 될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또 교훈하셨던 내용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먼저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가 뭘 바라보면서 걸어가야 되는가에 대하여서 말씀을 하셨고, 이제는 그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들, 제자들, 그리스도인들은 어떠한 행동으로 해야 되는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그 행동에 대하여, 그 태도에 대하여서 가르치고 계십니다. 어제는 특별히 하나님을 향하여서 우리가 어떤 태도여야 되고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가에 대한 메시지였다면, 오늘은 사람에 대하여서, 우리가 사람에 대하여 그리스도인이라면 어떤 태도여야 하는지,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고 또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며 그리스도인이라 칭함을 받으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사람을 대할 때 어떠한 태도여야 하는가, 오늘 두 가지로 나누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영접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받아들여야 된다, 용납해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본문에는 우리가 너무나 쉽게 간과해버리고 별로 마음에 두지 않는, 그러나 매우 중요한, 주님께서는 매우 중요하게 방점을 두셨던 진리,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오늘 마지막 절 삼십칠 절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마가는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누가는 좀 더 강하고 명확하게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누가복음 십팔 장 십오 절 한번 볼까요? 십육 절까지 시작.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자기 어린 아기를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보고 꾸짖거늘 예수께서 그 어린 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린아이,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을 용납해라, 영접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영접하는 것, 예수를 내 삶에 모시고 받아들이는 것에 대해서는 초점을 맞추고 강조점을 두면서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똑같은 농도로 주님께서 뭘 말씀하셨냐면, 예수 그 한 사람을 영접한 인생이라면 또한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을 영접해야 된다. 똑같은 단어를 쓰고 있어요. 예수를 영접하는 것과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는 것을 주님은 중점적으로 두시면서 너희가 만약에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데 초점을 맞췄다면 나는 동일하게 말한다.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을 그들을 영접해라, 받아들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린아이들을 영접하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딱 데리고 오셔가지고 그걸 안으시면서 영접하시면서 받아들이시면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순수한 아기들, 뭐 그런 애들을 영접했는데 이런 말이 아니고 그 당시에 어린아이는 가장 비천한 존재들이었습니다. 지금은 인권도 신장이 되고 좀 어린애에 대한 우리의 시각이 바뀌었어요. 그냥 너무 귀하게 여긴다는 게 문제인데 그때는 너무 천하게 여겼다는 거예요. 어린아이는 숫자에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어린아이는 그냥 무시당하는 인생이었고 그냥 그냥 그런 인생들이었어요. 그러니까 가장 비천한 존재를 말할 때에 어린아이, 그래서 제자들도 보면 어린아이들이 오는 걸 금했단 말입니다. 그냥 그거 이렇게 막았다는 것이 아니고 그냥 하찮게 여겼단 말이에요. 너희가 뭔데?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린아이를 영접한다라는 것은 가장 비천하고 낮게 여겨지는 사람, 그러한 사람을 영접해야 된다라는 것이고, 또 한편 어린아이는요, 비천한 존재이기도 하지만 의존적인 존재를 말하는 거죠. 혼자 아무것도 제대로 못해요. 분명히 옆에서 손이, 손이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를 도와줘야 되고 뭔가 뭘 해줘야 되는 인생이란 말입니다. 어린아이들은 생각도 어리석어요. 아직까지 연약해요. 그래서 자꾸 실수하고 잘 몰라요. 뭔가 있어야 된단 말입니다. 그 월요일 날 그 이제 드디어 우리 예아가 이제 학교에 입학을 했습니다. 갔는데 지금 이제 유나는 육 학년이 됐잖아요. 근데 육 학년 유나가 입학식을 할 때하고 진짜 예아가 입학식을 할 때하고는 전혀 분위기가 다르더라고요. 그래도 몇 년 전만 해도 유나가 입학할 때는 학교에 아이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입학식 할 때 북적북적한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엔 반도 두 개 반밖에 없고 이제 그 유나 반에는 남자 학생이 다섯 명, 다섯 명이고 여학생 여덟 명인가? 뭐 그래요. 그러니까 한 반에 정말 숫자가 적죠. 그게 두 반밖에 없어요. 치열하겠더라고요. 남자애들 다섯 명밖에 없으니까 이제 여학생들이 이제 치열하게 이제 경쟁을 벌일 것 같아요. 어, 그런데 그날 좀 추웠어요. 월요일 날 좀 추웠어요. 그리고 강당에서 뭘 하니까 이 뭐 히터가 좀 늦게 틀어져서 그런지 좀 바람이, 찬바람이 막 부는 거예요. 그 애들이 이렇게 입술을 떨 정도로 이렇게 나중에 물어보니까 입술이 떨렸어요. 이렇게 이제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실내화를 신지 않은 학생이 또 있는 거예요. 그 초등학교 그, 그 맨바닥에, 시멘트 맨바닥에. 그, 그 어머니는 보니까 또 작은 아이, 또 아이를 안고 있으니까 아마 정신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내화도 안 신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그냥 웃고 있는 거예요. 그냥 막 웃으면서 그냥 막 덜덜덜 떨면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그 일 학년 선생님이 어, 실내 안 신고 있는데 실내 안 가져왔으면 운동화라도 신으라고 이렇게 챙겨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반이 어딘지 가르쳐줘야 되잖아요. 학교에서 들어와서 여기에서 딱 틀면 여기가 너희 반이야 이렇게 가르쳐줘야 되고, 신발도 여기에 넣어야 돼. 그것 가르쳐줬는데도 모르고, 선물도 이렇게 막 입학식 했다고 선물도 주잖아요. 그러면 그거 놔두고 오기도 하고, 목에 뭐 걸었는데 그거 다 걸고 오기도 하고, 뭐 이런, 그러니까 하나하나 다 손이 가는 거예요. 애들이 보면 연약한 것이죠. 혼자 스스로 뭘 잘 하지 못하고 또 가르쳐줘도 또다시 가르쳐줘야 되는 그러한 연약한 존재가 바로 어린아이 아닙니까? 근데 예수님은 이런 어린아이, 비천하고 낮게 여겨지는 존재, 그리고 늘 손이 가고 뭔가를 도와줘야 되는 존재, 그런 자들을 어떻게 해요? 용납해라, 받아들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것을 통하여서 너희가 나를 영접했다는 것을 증명해라 라는 거예요. 삼십칠 절을 다시 보시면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그게 뭘 영접했다는 것의 증거라는 거예요. 나를 영접했다는 것의 증거고, 나를 영접했다라는 것은 나를 보내신 이인 하나님을 영접했다는 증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린아이, 비천한 존재, 연약한 존재, 그런 존재, 그런 한 사람을 우리가 잘 영접하고 받아들이고 그와 함께 하는 것이, 아, 저 사람 안에 예수를 영접한 사람이구나, 저 사람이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하는 것의 증명이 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은 이러한 어린아이 같은 자를 영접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높으시고 전능하시고 전지하시고 능력 있으신 예수, 동시에 우리에게 도움을 주시는 예수, 그 한 사람을 영접해야 하고, 동시에요, 낮고 비천하며 스스로는 있을 수 없고 도움을 받아야만 하는, 나의 도움을 받아야만 하는 그러한 한 어린아이와 같은 존재를 영접해라, 받아들여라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주님은 또 하나 우리에게 사람에 대하여 섬겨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냥 단순히 받아들이고 용납하고 영접하는 것에서 넘어서 섬겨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매우 짧지만 매우 중요한 본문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드러내놓고 자신이 고통을 당할 것이다, 십자가를 지실 것이다, 자신의 수난을 두 번째로 명확하게 예고한 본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십 절, 삼십일 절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그곳을 떠나요. 변화산이 있었던 곳, 그곳을 떠나 갈릴리로, 어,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거기서 또다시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베드로가 예수를 알아보고 제자들이 예수를 알아보고 그리스도로 고백했을 때 그 고백의 장소에서 자기 자신이 십자가를 질 것이라는 일 차 수난 예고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는요, 자신이 변화산에서 어떤 영광의 주인지를 스스로 고백하시고 드러내신 그 장소에서 이 차로 자신이 수난을 당할 것이다, 십자가를 질 것이다 예고하셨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두 번째로 명확하게 예수님께서 죽임을 당할 것에 대하여서 말씀하신 그 자리에서 어처구니 없게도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을 보시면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예수님이 그냥 모른 척하고 계셨던 것 같아요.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사실 다퉜단 말입니다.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했더니 제자들도 좀 낯짝이 있었는지 좀 부끄러웠는지 잠잠 아무도 말 안 하는 거예요. 근데 뭐가 어떤 일이 있었어요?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싸웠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명확하게 두 번째로 나 십자가에서 죽을 거다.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거야. 나 고난당할 거야. 수난당할 거야. 그 이야기를 두 번째로 명확하게 하신 그 자리에서, 그 자리를 지나서 이제 오는 길에서 뭐 했다는 거예요? 내가 크네, 네가 크네, 내가 높네, 네가 높네 하고 싸웠다라는 거예요. 참 어처구니 없는 일이죠. 근데 왜 이런, 어, 이런 싸움이 있었을까요? 예수님은 지금 죽으시겠다고 말씀하시는데 왜 거기서 그런 싸움이 있었을까요? 아마 변화산을 경험했던 세 제자가 나머지 제자들에게 자신을 높이는 행동을 했었던 것 같고, 그리고 또한 밑에 있었던 제자들은 어, 귀신 들린 자를 고치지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약간 마음이 어려웠는데, 베드로, 요한, 야고보, 예수님 분명히 변화산에서 내려오시면서 뭐라고 하셨죠? 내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기 전까지는 말해라, 말하지 말아라? 말하지 말아라 분명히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이유가 있단 말입니다. 근데 그거 가지고서 아마 베드로, 요한, 야고보는, 야, 너희 밑에서 지금 그렇게 헤매고 있을 때, 하, 내가 이거 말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 주님이 말이야, 와, 나 아니 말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와, 구름이, 아, 너 못 봤지, 구름이 막, 와, 왔는데, 와, 주님이 막 하나님 음성이 들려, 이는 내 사, 아, 내 됐다, 그만하자 이러면서 마치 자기들이 뭔가 된 것처럼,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제 드디어 변방을 도시더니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고 계는 것을 보면서, 야, 이제 하나님 나라 이루어지겠다. 이제 새로운 세상이 열린다. 그러면 높은 곳으로 따로 데리고 가셨던 나, 내가 좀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을 것이고, 그런 것을 드러내고 있는 제자들에 대한 시기심을 가지고 있었던 나머지 여덟 명의 제자들도 뭐야, 네가 높아? 웃기고 있네. 이러면서 싸움이 일어났던 것이죠. 많은 사람들은 세상과 별반 다를 것 없이 교회에서도요, 좀 특별한 은사를 가지고 있으면 자기가 높다라고 생각하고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요, 특별한 경험을 하고 주님께서 주신 특별한 은혜, 어떤 선물들을 가지고 있으면 자기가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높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요, 자신의 능력으로 뭔가 해내면, 뭔가 큰 결과를 나타내고 사역에서 뭔가 두각을 드러내면 자기가 큰 줄 안단 말입니다. 근데 주님은 누가 크다고 말씀하십니까? 오늘 삼십오 절을 보시면요, 읽어주시겠습니까? 시작.
하면 뭇 사람의 끝이 되며 뭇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예수님은 우리가 크고자 하는 것이거나 첫째가 되고자 하는 것에 대하여 책망하시지 않습니다. 세상에서도 크고 첫째 되는 것을 원하고 교회 안에서도 첫째가 되고 크고, 크게 되는 것에 대해서는 책망하지 않으세요. 그런데 큰 것이 무엇이냐, 높은 것이 무엇이냐에 대한 개념은 바뀌어야 돼요. 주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끝이 되어야 하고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누가 크냐? 대단한 은사를 가지고 있고 대단한 경험을 가지고 있고 대단한 지혜와 지식을 가지고 있는 자가 크다고 말하지 않아요. 주님은 교회 안에서 하나님 나라에서 누가 크냐 하면 섬기고 있는 자가, 제일 끝에서 사람 섬기고 있는 자, 그것도 한 사람, 어린아이 같은 한 사람, 나타나지도 않고 드러나지도 않는 그 한 사람을 섬기고 있는 그 사람이 가장 크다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고 그리스도인이라 칭함받는 자는 어린아이 같은 자, 그러한 자를 영접하여서 그를 섬기고 있는 자, 그를 섬기는 자가 가장 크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직분자를 뽑을 때 어떻게 합니까? 섬기는 자를 뽑는 거예요. 섬기기 위하여 뽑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누가 크냐 하면 교회에서 묵묵히 자기 자리에, 자기 직분에 맞춰서 계속해서 사람을 섬기고 있는 사람들, 그 사람 진짜 큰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목회자들도 자기가 자꾸 섬김을 받고 있고 뭔가 자꾸 시키고 있다면 그 사람 작은 사람인 거예요. 목사라는 직분을 가지고서 작은 사람인 거예요. 장로든 권사든 집사든 누구든 부서장 누구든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자꾸 시키지 마십시오. 아니, 나는 이제 장이니까, 이제 나는 목사니까 뭘 시키는 것이 무슨 자기의 자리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해요. 보이잖아요? 내가 하십시오. 하나님 나보고 섬기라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꾸 시키지 말고 또 섬김을 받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같이 해야 됩니다. 그 사람이 할 수 있도록 그것을 계속해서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은 섬겨라 라고 말하면서 우리는 예수를 섬긴다, 그리고 하나님을 섬긴다, 이런 거에 대해서는 초점을 맞추고 열심을 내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나 주님은 예수를 섬기는 것이 뭐로 증명되는 거라고 말씀하십니까? 사람을 섬기는 것으로, 그것도 비천하고 연약하고 힘도 없고 아무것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드러나지도 않는 그러한 사람을 섬기는 것, 거기에 초점을 맞추어서 너희는 사람을 섬겨라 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 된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도 주님이 가셨던 그 길 걸어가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나오는 말씀인데요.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나서 예수한테 내가 어떻게 하면 영생 얻겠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느냐? 네가 어떻게 읽었느냐? 대답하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이십칠 절 다시 한번 보시면요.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가장 높고 강하신 분, 우리에게 도움을 주시는 우리의 도움, 그 예수, 그분을 우리가 영접하고 그를 사랑하고 섬기는 것, 이것이 매우 중요하지만 그와 같이 또한 내 이웃, 어린아이와 같은 자, 그를 영접하고 그리고 그를 섬기는 것, 그것 또한 가장 중요한 것이다. 그러니 예수를 영접했다면 비천하고 연약하고 소외받은 한 사람을 영접하고 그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이것을 기억해야 되고, 또 하나는요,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는 예수를 영접하듯 한 사람을 영접하여 예수를 섬기듯 그 사람을 섬겨야 되고, 또 하나 그 사람을 영접하여 섬기는 것으로 내가 예수를 영접한 자라는 것을 증명하는 사람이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교회에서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가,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회에서, 그것도 높은 사람 말고요. 왜 주님은 어린아이를 얘기할까요? 높은 사람이나 힘 있는 사람이나 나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사람에게는 우리가 누구나가 다 겸손하게 그 사람에게 행동을 해요. 그러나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고 아무도 그에게 주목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을 내가 어떻게 대하느냐는 내가 예수를 영접한 자인가 아닌가, 그를 섬기는 자인가 아닌가를 드러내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연약한 한 사람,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 영접하여 그를 섬김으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